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어떻게 죄를 사함받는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만 우리가 죄사함을 받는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죄사함을 얻지만 회개해야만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죄사함을 얻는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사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고 우리의 죄를 지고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그 주님을 믿고 주님 앞에 회개하지 않는다면 어떤 누구도 죄사함을 얻지 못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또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님 앞에 회개한다고만 우리의 죄를 사함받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치실 때에 뭐라고 가르치셨습니까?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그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쳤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를 지은 자를 사해 준 것처럼 우리 죄를 사해달라. 그 말은 내가 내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지 않으면 내가 하나님 앞에도 내 죄를 용서받지 못한다. 그런 말씀이지요. 그래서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우리는 어떤 자의 죄도 용서해야 한다고 말씀을 하지요. 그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께 묻지요. 형제가 죄를 범하면 몇 번까지나 용서해 주리까? 7번쯤 하오리까? 그때 예수님 뭐라고 그래요? 7번뿐 아니라 70번씩 7번이라도 해라. 그 말은 한없이 용서해 주라는 이야기죠. 100번이고 1000번이고 용서해 주라는 얘기예요. 77에 49, 490번만 용서해 주라는 이야기가 아니고. 왜 그러합니까? 그래야 나도 내 죄를 1000번이고 10,000번이고 주님 앞에 용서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 말씀을 하시고 나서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천국은 그 종들과 회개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라고 말하죠. 천국은 종들과 회개하려고 하는 임금과 같다. 이 비유로 말씀을 하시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과 회개를 한다. 회개를 하는데 우리가 빚을 졌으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빚을 갚으라고 한다. 그 말이에요. 회개할 때에 1만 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1만 달란트, 1만 달란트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상상을 할 수 없는 돈이에요. 그때 당시에는 상상을 할 수 없는 돈이에요.
그런데 갚을 것이 없었어요. 그래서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처와 자식들을 다 팔고 그의 모든 소유도 다 팔아서 갚게 하라. 이 돈이 어마어마한 돈이기 때문에 그 사람 하나 팔아갖고는 안 되고 처도 팔고 자식도 팔고 소유도 다 팔아라. 어디 여러분 몸값이 얼마나 되신 줄 압니까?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몸값 얼마나 될 것 같아요? 응? 누가 안 사가겠죠? 예, 누가 안 사갈 거예요. 그런데 우리 몸이 굉장히 비싼 몸이에요. 보통 5억은 갑니다. 5억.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눈 빼서 팔고 <laughs> 간 띄어서 팔고 심장 띄어서 팔고 이런 것들 팔면 5억은 간대요. 5억. 우리 몸이. 어쨌든 1만 달란트 빚진 자가 갚을 것이 없으니까 네 몸도 팔고 처자도 팔고 네 소유 다 팔아서 갚으라. 그래서 그 종이 엎드려서 절하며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하고 엎드려서 주인한테 하소연을 하는 거예요. 좀 참아달라고. 주인이 보니까 불쌍하잖아요. 그래서 주인이 이 1만 달란트를 다 탕감을 해주었다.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다. 그러니 날아갈 때 기쁘겠지요. 평생을 갚아도 못 갚을 돈인데 그 빚을 탕감받았으니 날아갈 듯 기쁘겠지요. 그런데 우리 인간이 그래요. 기쁜 것은 순간이요. 기쁜 것은 순간이에요. 그리고 이 종이 밖에를 나가다가 자기 동료 하나를 만났는데 자기에게 100데나리온 빚졌어요. 100데나리온. 저는 늘 말씀드렸지만 이걸 수치로 계산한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한 이야기예요. 쉽게 말하면 1만 달란트는 한 1억이나 되고 100데나리온은 한 100원이나 되고 그렇게 계산하면 맞을 거예요 아마. 1억이나 되고 100원이나 되고. 근데 그 100데나리온, 이제 지금 제가 수치로 계산을 하니까 그렇지 100데나리온이면 남자 장정이 100일 동안 일해서 번 돈이에요. 한 데나리온이 하루에 품삯이니까 100데나리온이니까 100일 동안 일해야 되는 돈이니까 꽤 많지요. 그러나 달란트는 거기에 비하면 어마어마하다. 그래서 달란트는 1억이나 된다면 100데나리온은 100원이나 된다고 제가 표현을 한 것인데 <clears throat> 이 100데나리온 빚진 동료를 만났어요. 그러니까 야, 너 내 돈 갚아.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 동료가 아, 지금 돈 없어. 좀 참아줘. 그럼 내가 갚을게. 그렇게 말을 하지요.
그 동관이 엎드려 간구하여 가로되 나를 참아주소서 갚으리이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이 1만 달란트 탕감받은 자는 당연히 아야 뭐 그것 갖고 그러냐 그래, 괜찮아, 없어 없어, 나 다 받은 것으로 취급할게, 없어, 그냥 빚 없어. 그래야 될 거 아니에요. 자기는 얼마를 탕감받았어? 1만 달란트를 탕감받았으니까. 예? 그런데 이 사람의 행위를 보세요. 허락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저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었다. 옥에 가두어 버렸다. 얼마나 악합니까? 얼마나 악합니까? 자기는 1만 달란트나 되는 어마어마한 빚을 탕감 받았으면서도 100데나리온 빚진 동료 하나를 갚아주지 못하고 옥에다 가두어 버렸다. 그 소리가 1만 달란트 갚아준 주인에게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그 주인이 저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내 동관을 불쌍히 여김이 마땅치 아니하냐. 그렇죠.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처럼 너도 네 동관을 불쌍히 여겨야 될 거 아니냐. 그런데 그리하지 못했느냐 그 말이지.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저를 옥졸들에게 붙이니라. 야, 나도 너 빚 못 갚아줘. 이제 너도 그 빚 다 갚아야 내가 너 용서해줘. 그리고 옥에다 가둬버렸다. 그러면 100데나리온 빚진 사람이 빨리 나오겠습니까? 1만 달란트 빚진 사람이 빨리 나오겠습니까? 아마 1만 달란트 빚진 사람 평생 감옥에서 살다가 죽을 거예요. 100데나리온 빚진 사람이야 100일만 살면 나와. 왜? 하루에 품삯 1달란트니까. 감옥살이 하면 그 돈 계산해 줍니다. 예. 빚을 져갖고 감옥에 가게 되면 하루에 품삯을 계산을 해줘요. 그래서 품삯만큼 살고 나오면 되는 거예요. 빚진 만큼. 그러니까 이 사람 100일이면 나와. 근데 1만 달란트 빚진 사람은 못 나와. 거기서 죽어서 나와야지. 무슨 얘기예요? 내가 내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지 않으면 오늘 우리도 주님 앞에 용서받을 수 없다는 것을 분명히 선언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35절 보면 뭐라고 그래요? 너희가 각각 중심으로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내 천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너희가 각각 중심으로 형제를 용서해야 된다. 그런데 겉으로만 용서하는 것처럼만 하지 말고 중심으로 정말로 용서해야 된다 그 말이. 그래야 너희 천부, 너희 하늘에 계신 아버지도 너희를 용서해 준다. 그 말을 바꿔서 하면 너희가 중심으로 형제를 용서하지 않으면 너희 하늘에 계신 아버지도 너희 용서 안 해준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갈 길이 없어요. 천국 갈 방법이 없어요. 왜? 죄인이니까. 나를 주님이 용서하시고 의롭다 해야지. 죄인이라고 하면 누가 천국을 갑니까? 못 갑니다. 그래서 아무리 회개한다고 회개하고 또 회개해도 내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지 않으면 우리는 우리 회개가 헛된 거예요. 하나님 앞에 용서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베드로가 7번쯤 용서해 주니까 그게 무슨 소리냐? 70번씩 7번이라도 해라. 그 말은 하루에 100번이고 1000번이고 죄를 짓고 와서 용서해 달라면 용서해 줘야 된다. 왜? 너희들도 그러지 않느냐? 너희들 맨날 죄 짓고 내게 와서 용서해 달라면 내가 용서해 주지 않느냐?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게 와서 죄를 용서받으려면 너희도 죄 지은 자를 용서해 줘야 한다. 근데 오늘 우리는 그렇게 못하잖아요. 내 죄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그러면서 다른 사람의 죄는 용서 못 해주고 살잖아요. 나 절대 용서 못해. 죽어도 용서 못해. 그러고 살잖아요. 죽어도 용서 못하면 하나님도 우리 죽어도 용서 안 해준다니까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주님이 기도를 가르치시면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해 준 것처럼 우리 죄를 용서해 달라고 기도해야 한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요? 예? 내 죄 용서해 달라고만 기도하지 말고 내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해야 한다. 그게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오늘 베드로를 향해서 70번씩 7번이라도 하라고 하면서 지금 빚 1만 달란트 진 자를 탕감해 주었는데 그 사람은 가서 100데나리온 빚진 자를 용서하지 못하여서 그 사람을 다시 잡아다가 빚 다 갚도록 옥졸들에게 붙였다고 하는 말씀을 하시면서 각각 중심으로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천부께서도 너희에게 그렇게 하실 것이다 말씀하고 있음을 오늘 우리는 잊어버리지 말아야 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마태복음 6장 12절의 기도를 통해서 분명히 우리에게 선언하는 것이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개인으로 말하면 내가 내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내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하고 기도해야 한다 그 말. 마태복음 6장 14절로 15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해도 내가 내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지 않는다면 하나님도 내 죄를 용서해 주지 않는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그가 누구이든 내게 죄 지은 자를 내가 용서해 주어야, 내가 하나님 앞에 내 죄를 용서해 달라고 구할 때에도 하나님이 내 죄를 용서해 주신다. 분명히 선언하고 있어요. 주기도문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라고 기도하라고 해놓고 바로 그 아래 14절 15절 내려가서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그 말씀대로예요. 우리가 새벽 기도에도 지금 그런 말씀들을 보지만 예수님의 입에서 이한검이 나와서, 그 말은 하나님의 말씀의 검이 나와서 세상을 심판한다. 하나님은 말씀대로 세상을 심판해요. 하나님 말씀대로 했느냐 안 했느냐를 보신다, 그 말이에요. 아무리 내 생각대로 열심히 충성을 다해도 죽기까지 해도 하나님 말씀대로 안 하면 소용없어요. 알았어요? 근데 오늘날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은 제쳐두고 자기 생각대로 자기 멋대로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구원 얻을 줄로 알고 있으니 이것이 오 통제라, 오 통제라. 하나님은 말씀대로 하십니다. 이유가 없어요. 말씀대로. 그러니 내가 남을 용서해 주지 않으면 하나님도 우리 죄 용서 안 하는 거예요. 근데 나는 다른 사람의 죄는 용서 안 해주고 내 죄만 용서받으려고 하니 하나님이 용서하시느냐고요? 안 하지. 그러니까 구원을 얻지 못하는 거예요. 늘 말씀드렸지만 세상 사람들은요, 죽으라고 싸우고도요, 가서 막걸리 한 잔 마시면서 어이, 내가 조금 과했는가 없이, 아이고 형님 제가 좀 잘못했습니다. 그럼 풀어버려. 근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요, 그 갈고리 죽을 때까지 걸고 있어요. 죽어도 너 용서 못해 이러고 살아요. 그러니 세상 사람보다 더 악해요. 어떻게 보면. 그러고도 천국 가고 그래도 구원 얻으려고 그래요. 이게 문제예요. 예? 이게 문제예요. 세상 사람들 술만 먹으면 개가 되어갖고 할 소리 안 할 소리 하다 맨날 싸우잖아요. 근데 술만 깨면 또 가서 풀어. 그러고 살아. 근데 예수 믿는 사람은요, 한 번 미워서 갈고리 딱 걸어버리면요, 죽을 때까지 이 갈고리 안 풀어요.
이게 문제. 이게 문제. 얼굴도 안 볼라 그러고 그곳으로 지나도 안 갈라 그러고 어쩌다가 마주치면 고개 획 돌리고 가고 이러고 살아요. 이러고 무슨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용서받냐고요. 죽었다 깨어나도 용서받지 못해요. 그러면. 그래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뭐예요? 원수를 사랑해라. 원수도 사랑해야 돼. 원수도 사랑해서 용서해야지 너희가 용서받는 거고 구원 얻는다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잊어버리지 말아요. 마가복음 11장 25절 말씀을 보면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셨더라 말씀을 하고 있어요. 서서 기도하다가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해라, 용서해라. 그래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실 것이다. 기도만 주구장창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그 말이에요. 갈고리 걸고 천년 만년 기도해봐야 하나님이 안 들으신단 말이에요. 예? 우리가 이런 것을 모르니까 그저 기도만 하면 되는 줄 알고 온갖 미움은 이 속에 다 품고 이만한 것도 용서 못하면서 기도만 하면 되는 줄 알고 기도만 하고 있으니 안타까운 거예요. 안타까운 거예요. 예? 너희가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분명히 선언하고 있지요. 누가복음 6장 37절 말씀도 보면 비판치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않을 것이요. 정죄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정죄를 받지 않을 것이요. 용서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용서를 받을 것이요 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내가 비판하면 나도 비판받고, 내가 정죄하면 나도 정죄당하고, 내가 용서 안 하면 나도 용서 못 받고 그 말이에요. 그래서 비판 안 받으려면 비판하지 말고, 정죄를 당하지 않으려면 정죄하지 말고, 용서 받으려면 용서해라 그 말이에요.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 오늘 우리는 그러지 못해요. 그래서 그냥 비판하고 정죄하고 용서는 무슨 용서요? 속된 말로 못 잡아먹어서 난리지. 예? 정말 오늘 우리 정신 차리지 않으면 안 돼요. 늘 말씀드리지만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고 귀신을 쫓고 권능을 행해도 법대로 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우리 모른다 해요. 우리 모른다 해요.
너 누구냐 그래요. 난 너 몰라. 너 누구냐 그래요. 예? 아, 내가 저 영산제일교회 그 김정호 목사인데 꼴까 보고 있네. 난 너 몰라요. 저리 가 그래요. 알았어요? 예? 하나님 말씀대로 안 하면 주님 우리 모른다고 한다니까요. 마태복음 5장 23절로 24절 말씀도 보면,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그랬어요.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다가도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줄로 생각나면 먼저 가서 화해해라. 사화해라. 그리고 와서 드려라. 그래야 하나님 받으신다 그 말이요. 형제와 원수 맺고 와서 하나님 앞에 주여 여기 있습니다 하고 드린다고 하나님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그 말이에요. 알았어요? 근데 오늘 우리 기독교인들이 이런 것들이 없어요. 그러니까 세상에서 맨날 싸우고 욕하고 저주하고, 용서가 어디 있어요? 용서가. 예? 같이 교회 다니면서도 얼굴도 안 보려고 한다거나 차도 같이 안 타고 다니려고 한다니까요. 그래서 교회들이 힘들어요. 차도 같이 안 타고 다니려고 그래. 그래서 따로 데리고 다녀야 돼. 따로 다 데리고 다녀야 돼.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예? 뭐 하는 거예요? 예? 같은 교회에 같이 다니면서도. 그러고도 내가 믿음으로 산다고요? 이건 믿음이 아니에요. 그리고 내가 주님 앞에 용서받기를 원해요? 아니에요. 예? 주님의 사랑, 주님의 보혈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믿음의 사람이 되어졌다면 주님의 그 사랑, 그 보혈로 우리도 용서하고 화목하고 사랑하면서 내 자식을 죽인 원수라도 용서하고 사랑하면서, 그래, 어쩌다 보니까 그랬겠지. 그러면서 용서하고 사랑하면서 함께 믿음으로 살아야 믿음의 사람인 것이지, 이만한 욕만 해도 그걸 이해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하고 저주하고 용서 못하면 오늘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용서받고 사냔 말이에요. 용서받을 길이 없어요. 주님 분명히 선언하고 있어요. 오늘 18장 21절로 22절을 통해서 주님이 하시는 말씀을 보면 우리가 어떻게 인간인데 70번씩 7번이라도, 아니 죄를 짓고 또 짓고 또 짓고 그래도 용서를 해주냐. 하루에 10번이라도 죄를 짓고 와서 잘못했다고 하면 용서하라고 하는데 3번까지는 가능하겠지만, 그것도 하루에 3번까지는 가능하겠지만 어떻게 10번이나 죄를 짓고 와서 용서해달라고 할 수 있냐고.
그러니까 문제죠. 100번이라도 100번이라도 우리가 용서를 해야 되는 것이 맞아요. 그래야 하나님도 우리를 그렇게 용서하실 테니까요. 분명히 주님은 기도를 가르치시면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죄사함을 얻습니다. 그것도 주님의 보혈로 그냥 죄사함을 얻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죄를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에 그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죄사함을 얻습니다. 그러나 주님 앞에 회개만 한다고 죄사함을 얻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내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할 때에 내가 하나님 앞에 내 죄를 용서해달라고 하면 용서하는 것이지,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죄 용서받지 못한다고 분명히 선언하고 있다, 그 말이에요. 1만 달란트 갚아줬는데 100달란트 빚진 자 하나도 용서 못하고 갚아주지 못하고 옥졸들에게 붙여서 감옥에 가두어 버리니까 1만 달란트 갚아준 주인이 그 사람 다시 불러다가 그 빚 다 갚을 때까지 이놈도 갖다 가두어라. 지금 주님이 하시는 말씀이에요. 주님이 하시는 말씀. 천국은이라고 했잖아요. 천국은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할 때에만 하나님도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그래서 오늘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믿음의 사람으로 인정하고 오늘 우리를 인도해서 천국에서 하늘의 영광을 영원히 누리며 살게 하신단 말이죠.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 하나님, 우리가 이뻐서, 우리가 잘나서, 우리가 그럴 만한 가치가 있어서 독생자 예수를 세상에 보내신 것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시고 우리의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 죽게 하셨잖아요. 그 사랑을 입은 우리라고 하면 내게 죄를 지은 자가 있어도, 내게 원수 같은 자가 있어도 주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들을 사랑해야 된다, 용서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주님 맨날 하시는 말씀이 뭐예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이 믿음으로 사는 것이고, 이것이 주의 말씀에 순종하여 사는 것이고, 이것이 주님 앞에 우리의 믿음을 인정받는 것임을 우리는 잊어버려서는 안 된다, 그 말이에요. 교회만 다니지 말고 그냥 왔다 갔다 해도 구원 얻을 것이라고 착각하지 말고, 오늘날 우리 칼빈주의자들의 가장 큰 문제가 바로 그거예요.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니, 이것 때문에 믿기만 하면 구원 얻는데 뭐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안 살아도 되고 내가 죄를 회개하지 않아도 되고 하나님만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고 했는데 뭐 믿기만 하면 되는 것이지. 이게 가장 큰 비극이. 이게 가장 큰 비극. 그래서 믿기는 믿어요. 교회는 다녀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하고는 상관없이 살아요. 하나님은 뭐라고 했는데? 너희는 세상의 빛이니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그러면 이제 하나님을 믿는 자는 세상의 빛으로 소금으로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빛으로 살고 소금으로 사는 것은 뭐예요? 자기를 희생함 아니에요. 예? 자기를 희생하는 것이라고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태양은 자기를 태워서 빛을 내고, 초는 자기를 태워서 빛을 내고, 소금은 자기를 녹여서 맛을 내고, 내가 죽어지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며 사는 거예요. 누가 나를 때려도 오른편 뺨을 때리면 왼편 돌려대고, 저주하면 축복하고, 그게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며 사는 거예요. 그게 믿음으로 사는 거라니, 그게 세상의 빛이고 그게 세상의 소금으로 사는 거라니까요. 근데 누가 나한테 요만큼만 해를 끼쳐도 그걸 못 참아요. 그걸 용납 못해요. 그러면서 무슨 세상의 빛이고 무슨 세상의 소금이고 무슨 그리스도인입니까? 무슨 믿음의 사람이냔 말이에요. 책망한다고 듣지 마시고 오늘 우리가 정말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 앞에 인정받아야 되기 때문에 가르치는 거고 말씀하는 거예요. 오늘 주님도 말씀하고 있잖아요. 1만 달란트 갚아줬는데 100데나리온도 못 갚아주니까 도로 잡아다가 옥졸들에게 붙여서 다 갚도록 옥에서 내주지 마라. 다 갚도록. 죽어도 못 갚는다니까. 1만 달란트. 죽어도 못 갚아요. 죽어서 나와야지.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치셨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라고 기도하라. 그 말은 내가 남의 죄를 용서해 주지 못했으면 내 죄도 용서해 달라고 기도하지 말라는 말도 되어요. 네가 남의 죄를 용서했을 때만 주여 내 죄도 용서해 주옵소서 기도하라는 말이에요. 잊어버리지 말고 정말 이제는 우리의 죄를 주님 앞에 용서받아야, 그래서 의롭다함을 얻어야 믿음으로 천국 가는 것입니다. 천국 가기 위해서는 이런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하기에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서 우리의 죄도 용서받아 천국 갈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